에서 비판하리라는 건 뭐 당연히 이제 저 예상을 했었던 것이고요.
네. 네.
그러나 제가 하나 뭐 이제 외람된 말씀이지만 자신 있었던 것은 어떤 비판을 하더라도 뭐 제가 그 저의 의지를 꺾을 만한 그러한 뭐 저희 잘못을 지적할 수는 없을 것이다.
네.
어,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예, 그런 생각을 해서 어떤 비판이 있더라도 그 나라를 위해서 어, 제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.
그렇죠.
많은 사람들은 이제 또 뭐 여권에서는 뭐 배신자라고 하는데 뭐 저는 배신자라고 생각하지 않죠. 왜냐하면은 저는 <laughs> 그 임명권자에 대한 충성이 아니라 나라에 대한 충성, 국가에 대한 충성, 국민에 대한 충성을 예, 음, 그렇게 뭐 저는 뭐 그런 생각을 가지고서 또 나라를 위한 역할이 감사원장으로서 역할도 있고 또 정치인으로서 역할도 있다라는 생각을 해서 어, 결정을 한 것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뭐 부끄러움도 없고 또 두려움도 없었습니다.
그렇죠. 감사원장으로서의 역할을 너무나 충실하게 하신 거죠. 나라를 위해서. 예. 네. 그렇죠. 네. 감사원장이 대통령이나 뭐 여당을 위해서 뭐 충성을 하면 이건 감사원장으로서의 본분을 저버리는 거잖아요.
오히려 저를 그렇게 비난하신 분들은 그런 역할을 기대했던 거 아닌가 하는 반문을 제가 할 수 있죠.
그러니까요. 예.
예.
그리고 이제 이런 애국심, 뭐 나라 사랑, 뭐 이런 부분들은 국민 사랑, 이런 부분들은 또 이 존경받는 군 원로셨던 아버님의 영향도 좀 많이 있었을 것 같습니다.
음, 뭐 그런 면도 있죠. 가족, <laughs> 우리 가족 분위기가 좀 그랬으니까요.
예. <laughs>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. 그 <laughs> 국기에 대한 경례 사진. <laughs>